안녕하세요, 딴입니다. 태국과 관련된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요, 아마 태국에 관련된 정보, 사는 이야기도 재미있고요. 또는 뭐 태국에 진출하고 싶으신 분, 뭐 이런 분도 많으실 것 같고요. 사람 사는 이야기, 또 한국과 다른 사람들, 그 속에서 살아가는 한국 사람들, 뭐 이런 이야기도 재밌어서 많이 오실 겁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태국에 아마 자유여행, 뭐 이런 여행을 오시고 싶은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또 자유여행을 오시면은 대부분 방콕을 가시죠. 배낭을 메고 뭐 이렇게 여행자 입장으로 여행을 쉬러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 낯선 곳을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시장 구경도 하고 그 나라 문화라든가요, 교통도 이용해 보면서 이런 탐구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저희 동네 방콕에서 배를 타고 어, 북쪽으로 가장 끝까지 올라가면 논타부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사는 곳인데요. 태국에 먼저 배낭여행을 오면은 반드시 해야 될 일이 꼭 있죠. 짜오프라야 강변에서 수상버스를 타는 일입니다. 뭐 가격도 저렴하지만 현지 로컬을 많이 구경할 수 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어, 꼭 해보고 싶고 꼭 해야 되고, 그래서 그런 일들을 추천해 달라면 저는 주저없이 짜오프라야 수상버스를 한번 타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보통 오시는 분들이 카오산 쪽 이쪽에서 수상버스를 타시면은, 어, 노란색, 주황색 깃발입니다. 주황색이요. 이걸 타고 북쪽으로 오시게 되면요, 종점이 논타부리라는 곳입니다. 십오 바트고요. 대략 한 사십오 분 걸리거든요. 그럼 이쪽에 한번 오셨다가 그냥 가시기보다는 이 동네를 한번 탐방해 보시면은 또 태국의 재밌는 문화, 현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또 근처에 어떤 뭐가 볼 게 있는지 뭐 이런 재밌는 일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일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어, 배에서 내려서 아까 그 동영상처럼요, 강을 건너가는 작은 배가 있습니다. 이 배를 현지 사람들은 깜빡 르언이라고요. 건너간다, 작은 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지금 그 배가 출발을 하는데요. 그냥 타시면 됩니다. 아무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요. 저쪽 내린 데에서 앞에 보시면 이렇게 작은 미니 배가 있고요. 그냥 따라서 사람들 따라서 타시면 됩니다. 뭐 돈도 지금 내는 게 아니고요. 나갈 때 내시면 돼요. 그래서 짜오프라야를 지금 건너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물을 보면은 조금 더럽죠? 똥물은 아닙니다. 뭐 냄새나거나 오염된 물은 아니고요. 어, 빛깔이 조금 부유물들이 많아가지고요. 저렇게 좀 진해졌고요.
어, 지금 뭐 우기가 지금 끝나고 건기가 시작되는 막 딱 그 시기인데요. 비가 오거나 그러면 상류에서부터 이렇게 부유물들이 많이 내려옵니다. 하류로 오다 보니까요, 물들, 물들 그 빛깔이 약간 좀 저렇게 탁한 색이 되고요. 뭐 한국의 한강하고 뭐 비슷하다, 저는 뭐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오염되거나 이런 거는 사실 없고 안에는 물고기들이 굉장히 많이 잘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을 건너가면요, 저쪽 반대편을 논타부리 중에서도요, 방시무항이라는 동네입니다. 저기 보시면 싱하 마크입니다. 저 마크가 보이고요. 어, 배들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배가 세 대가 있는데요. 두 대가 양쪽 항구에 이렇게 선, 뭐 정박이 돼 있고요. 한 대가 도착을 하면은 정박했던 배가 출발해서 반대로 가고, 또 반대로 가면 그쪽에 도착을 하게 되면 또 그쪽 배가 출발하고, 이렇게 해서 석 대의 작은 배가요, 쉬지 않고 계속 왔다 갔다 이렇게 운반을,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용객들은 전부 다 이쪽 동네 사는 사람들이고요. 뭐 짐 화물선이 아니고 순수하게 사람이 건너다니는 배입니다. 이렇게 배가 도착하면 사람들이 조심스럽게 이렇게 잘 내리고 있고요. 이 앞으로 해가지고요, 저쪽 앞쪽으로 따라 나가시면 됩니다. 요금은 삼 점 오 밧입니다. 기름값이 좀 올라갈 때는 뭐 사 밧을 받을 때도 있었고요. 요새 같은 때는 삼 점 오 밧, 좀 내려왔다가 가격이 올라갔다가 이렇게 작은 변동폭이 있습니다. 뭐 영 점 오 밧도 태국 사람들한테는 좀 민감한 편이거든요. 교통 물가가 경제 지표 이런 지수에 차지하는 부분이 크다 보니, 어, 나라 정책도 이렇게 좀 그때그때 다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 밧짜리 세 개 동전하고요. 어, 저기 사탕이라고 그러죠. 작은 돈입니다. 하나 이십오 사탕인데요. 어, 두 개 해서 삼 점 오 밧 이렇게 지불을 하고 밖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부터는 건너편의 방콕 쪽의 논타부리하고 전혀 다른 이제 로컬로 들어가는 입문입니다. 이쪽부터는 변두리가 되겠고요. 뭐 시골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음, 이곳의 좌측편으로 보면은 이렇게 시장 같이요. 큰 시장은 아닙니다. 식당들이라든가 음식도 팔고 이렇게 랍장 기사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완전 로컬 가격이기 때문에요. 외국 사람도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 오토바이 택시들은 기본 거리 보통 십 밧, 멀리 가면 십오 밧, 한 삼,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정도, 오 킬로미터까지 가면은 이십 밧 정도 이렇게 지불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툭툭이죠. 방콕에도 툭툭이가 많지만요. 이렇게 지방들 가도 툭툭이가 많습니다.
제가 일전에 소개시켜드린 그 왓찰롬프라끼앗 절이라든가요, 또는 칸차나피세 공원까지가 가깝거든요. 현지인들은 보통 이십 밧, 삼십 밧을 내는데 아마 외국 사람들은 사십 밧 정도로 부르지 않을까. 그러니까 비싸도 사십 밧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앞에는 이렇게 송태우가 있고요. 송태우 요금은 팔 밧입니다. 아마 파타야 가서 많이 타보셨을 거예요. 팔 밧 내시고요. 아무데나 내리면 되고요. 자, 천이 번 버스거든요. 이 버스가 어디로 가냐면은, 어, 반대로 타창이 있죠. 우리 짜오프라야 강 저 밑에요. 타창에서 배를 타고 방콕 운하, 방야이로 가는 그런 어떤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투어라고 할까요? 투어는 아닌데 투어라고 부르죠. 방야이 운하를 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그쪽 도착해서 천이 번을 타면 반대로 이곳으로 오는 거고요. 여기서도 천이 번을 타면은 반대로 그쪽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툭툭을 이렇게 이용해 보면요. 툭툭은 현지인들한테 가장 중요할 수도 있고요. 택시가 없는 곳들, 이렇게 동네 구석구석 골목까지 잘 들어가는 굉장히 유익한 그 태국 사람들의 생활 교통 수단입니다. 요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요. 삼십 밧, 이십 밧에서 삼십 밧이 기본 요금이고요. 조금 멀면 사십 밧, 이 정도가 적정한 요금입니다. 사십 밧이면은 대략 한 오 킬로미터 이내 뭐 이렇게 구석까지 다 갈 수 있고요. 조금 짐이 많거나 사람 수가 좀 많아가지고 좀 콜을 했을 때 기사들마다 전화번호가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편하게 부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한 사십 밧 정도 내외를 받고요. 그렇지 않고 세워져 있는 저런 툭툭을 타고 가면은 기본 삼, 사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한 사십, 삼십 밧 정도 이렇게 냅니다. 그 이상의 뭐 오십 밧 정도 낼 거리 같으면 택시를 타죠. <laughs> 시원하고 좋으니까 택시를 타고요. 이런 툭툭을 타는 이유는 간편하게, 어, 멀지 않은 동네를 빠르게 갈 수 있어서 사람들이 그래서 툭툭을 많이 이용합니다. 편하니까요. 짐도 실을 수 있, 있고요. 그런 용도로 툭툭은 많이 사용합니다. 방콕 시내에서 뭐 기본 백 밧, 이백 밧, 요새는 백 밧도 없죠. 최하 이백 밧, 조금만 움직여도 아마 이백 밧씩 부르는 것 같아요. 심지어 뭐 야간에는 막 삼백 밧, 사백 밧 막 이렇게 바가지를 심하게 부르는 경우도 있는데요. 툭툭은 원래 그런 관광용 차, 관광용 마차 같은 그런 고가의 관광 이런 교통수단이 아닙니다. 그냥 보통 사람들이에요. 오토바이를 개조해서 만든 쉽게 타고 저렴하게 우동, 저, 이동하는 그런 수단일 뿐입니다.
자, 반대로 돌아오실 때는요, 아까 내린 곳의 반대편입니다. 방시무항 저렇게 큰 엘이디 전광판이 있고요. 저걸 보시고 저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똑같습니다. 그 앞에는 이렇게 뭐 먹거리들도 있으니까요. 뭐 시장하신 분들은 드시고, 굉장히 물가는 저렴합니다. 방콕보다도 훨씬 싼 곳이죠. 아무래도 방콕하고는 좀 다릅니다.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갈 때도 마찬가지로 삼 점 오 밧입니다. 그러니까 즉 이곳에서만 돈을 내는 거죠. 그래서 삼 점 오 밧이 없으시면 오 밧짜리, 십 밧짜리, 이십 밧짜리 돈을 내면은 잘 거실러 주고요. 잔돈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확인해 보시고요. 앞으로 걸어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 안에 들어와도 저렇게 뭐 작은 먹거리, 과일들, 뭐 여러 가지 생필품들을 많이 팝니다. 저렴하니까요. 뭐 주저하지 마시고 필요하시면 구입하세요. 뭐 바가지라든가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인심도 좋고요. 방콕하고는 약간 좀 다릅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은 마침 저쪽에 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수시로 오는 배니까요. 사람들이 많이 내리면은 조금 이렇게 기다렸다 들어가 주고요. 또 밖에 뜨거우니까 뭐 미리 들어가서 기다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늘에 있다가요. 도착하면은 뭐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낮이 좀 뜨겁죠. 사람들 얼굴을 보니까요. 더위를 좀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사람들 틈으로요. 사람들이 다 내렸으니까 이제 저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방콕의 가장 북쪽이죠. 여기가요. 북쪽에 있는 수상버스 종점인데요. 저쪽 위로는 빠끄렛이라고 조금 더 갈 수 있는 거리가 있는데요. 배가 다니긴 다니는데 보통의 이런 방콕으로 가는 배는 잘 없고요. 아침 출퇴근 시간에는 가는 배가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평상시에는 논타부리가 종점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거의 맞습니다. 자, 배는 아까랑 똑같이요. 석대가 계속해서 쉬지 않고 왔다 갔다 합니다. 태국 사람들 이렇게 배에 앉아가지고요. 뭐 핸드폰도 보고 밖에 경치도 구경하고 이렇게 편하게 뭐 이동하고 있습니다. 조용하죠? 태국 사람들의 일상입니다. 자, 배가 지금 건너편 논타부리 선착장 이쪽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논타부리 선착장이다 그러면은 이제 이곳을 말씀 지칭하는 것이고요. 건너편은 방, 논타부리는 논타부리인데 방시무항, 정확하게는 방시무항 선착장입니다. 방시무항을 여러분들이 뭐 외우실 필요는 없겠죠. 논타부리까지만 오셔가지고요. 앞에 건너가셔서 어, 시간 되시면은 제 동영상을 보시면서 동네 근처 뭐 절이라든가요, 아니면 공원을 한번 다시 다녀오시는 이런 여행을 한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나절이면 되니까요. 논타부리의 특징, 저렇게 물고기가 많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고객에게 줄 빵하고 과자를 파니까요. 그걸 드시지 마시고요. 저희 아버님은 모르고 그걸 드셨어요. 빵 맛있다고. 거친 밀빵인데요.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를 해보니까요, 구독이 얼마나 큰 힘인지 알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